안녕하세요. 선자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양주예요. 전라도 광주에서부터 제가 다부님을 만나기 위해서 <laughs> 먼 길을 왔습니다. 여기는 키핑장 뒤에 텃밭인 것 같은데요. 시금치가 무슨 방사능 시금치처럼 커요. <laughs> 여기 아주 공기 좋은 곳이에요. 지금 다부님이 안에서 영상을 찍고 계셔서 안에서 조용히 제가 쇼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쇼핑이 아니고 도둑질이죠. <laughs> 아, 정말 발 디딜 틈이 없어요. <laughs> 이곳이 천국이에요, 정말. 아, 이런 밭도 있고요. 제가 저런 밭을 털 거예요. 근데 더워도 너무 덥네요, 정말.
얘는 그나마 조금 키운 거예요. 네, 내가 쪼그라들어가지고 분갈이를 몇 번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절대로 키핑장 생활을 못할 것 같아. 어, 연장 발견. <laughs> 요걸로 밭을 파낼 겁니다. 자, 이제 무슨 삽목판 같은 걸 하나 주어야 되는데 여기 있다. 또 저를 위해서 신문지까지 있네요. 너무 큰가? 이 바구니로 하겠습니다. 도둑질을 해도 양심이 있어야죠. 오, 밭. 음, 와, 예쁘다.
한 번에 부활 한 번에 부활 한 번에. 그래가지고 어 세상에
뭘 뽑아가야 되지?
아빠한테 얘기하면 아실 것 같아요. 유명한 청국장
얘 뭐지? 예쁘다.
멋진
어, 얘도 예쁜데? 다 예쁜데?
제일 잘 키우는
어...
자, 그 다음
아, 또 이렇게 많으니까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요. 괜히 또 비싼 거나 선물 받으셨던 거 가져갈까 봐. <laughs>
저와 같이
아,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계속 숟가락만 들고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런 온도에 뿌리가 젖은 게 지금
이렇게 줘도 못 가져가.
빠르겠죠. 그래서 여기 분갈이전 케어로 제가 흙을 조금 넣어서 해가지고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조금 빼낼게요.
아,
분갈이전 케어를 하면 단단히 한다 안 하도
담아도 벌써 몇 개는 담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줘도 못 가져간답니다. 연지곤지?
진짜 옛날
그래.
이렇게
폴리린제 금? 아, 아니야. 금은 안 돼. 금은 그만. 그럼 얘를 가져가야겠다. 얘가 연지곤지라고?
그래야지 다육이를 이해하는 그런 마음들이
와, 드디어 첫 번째로 연지곤지라는 애를 담았습니다. 이름표도 챙기고요.
이게 원래 pH 농도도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신상품을 받아갖고 사는 거예요. 진짜 언젠가
아, 오, 예쁘다.
그
음, 또 이동하겠습니다.
이걸 쓰더라고요.
밭이 여기저기 많이 있어요.
나오잖아요. 게다가
와, 이렇게 빼곡하니까 이렇게 밀집도가 있으면 안 되지.
삼십팔 도,
제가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얘 빼고 싶은데
화분속의 온도가 다육이 입장 표면은 오십이 도까지
쟤를 빼면 옆에 애들도 다 흙이 튈 것 같아.
오십이 도면은 보통 뭐 정말
자, 다른 밭으로 가보겠습니다.
망가지지 않고 거기는 온도가
아, 더워서 빨리 쇼핑하고 나가고 싶습니다. 자, 얘가 눈에 띄죠? 제 스타일입니다. 얘를 뽑겠어요.
이
됐다. 음, 예쁘다. 아, 제가 좋아하는 수염입니다. 얘는 솜염이라고 하는데, 어, 자, 솜염 갖고 싶었거든요. 얘도 뽑겠습니다. 홍화장, 홍화장도 없어요. 너는 가자. 우리 집으로 가자. 네. 그리고 좀 티 안 나게 메꿔놔야겠어. 마치 자연적으로 고사해서 없어진 것 마냥. 자, 또 먹이를 찾아서 산기슭을 헤매이는 한 마리의 하이에나처럼. 음,
자, 요거는 페시말리아 금입니다. 페시말리아 금은 제가 와, 얘도
다부님은 정말 막힘없이 술술술 말도 잘하시죠. 부럽다. 아, 겨우 세 개 뽑았네.
키웠어요. 근데
음.
이름이 생각나요.
아, 여기도 이쁜 애들이 있네.
근데 잘 이렇게 키워가지고
얘가 눈에 띈다. 뭔 이름표는 많은데 이름이 없어? 맵이나? 에이, 됐어. 우리 집 맵이나 많아. 아, 얘 이쁘다. 얘 이쁘죠? 얘 이쁘다. 이름이 없어. 뭘까? 아, 이름이 없는데. 가자.
그래서 이제 온도가 좀 높아지는
아, 쪼꼬미들. 아, 예쁜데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네.
이렇게
음, 진짜 예쁘다.
너무 지금 애기가 애기여가지고 이렇게 너폴너폴하지만 나중에 이렇게 핍니다, 여러분들.
그죠?
이렇게 핑크말리아 이렇게 케어해주고요.
블랙다이아? 음, 예쁘다.
요거는 홍라울이라는 아가인데 얘도 지금 화분이 엄청 뜨거워. 그런데 얘는 얘는 그 안쪽에 흙이 젖지 않아서 흙의 온도가 덜 올라가요.
조심조심. 아이고,
그러니까 물이 있으면 전도가 여러분들 더 빠르잖아요. 여러분들 젖은 행주로 냄비 손잡이 잡으면 훨씬 더 뜨거워요. 그거랑 똑같죠? 그래서 안쪽에 흙이 젖어 있으면 그만큼 화분이 더 빨리 식어집니다.
맞아. 젖은 행주로 라면 냄비 잡으면 뜨거워.
그 말라 있으니까 말라 있으니까 덜 뜨거워요.
쟤가 자꾸 눈에 띄는데
아, 얘 지금 이게 분갈이 전 케어를 지금 해주고 있지만 오늘 화분이어서 바로 조금 이따 분갈이를 할 생각이에요.
얘요, 얘. 아, 얘, 얘를 파고 싶은데
그래도 이렇게 풀어져가지고 바로
아, 저기를 파버리면 너무 난리가 날 것 같아.
제가 분갈이 전 케어를 하는 가장 큰 목적은, 큰 이유는 이게 화분 안에서 좀 더 장기적으로는 육 개월 이상 버텨도 괜찮은 컨디션으로 좀 만들어요.
파볼까? 이름표도 없어요, 근데.
요거는 여러분 팔천 원이에요. 팔천 원. 그리고 요거는 핑크 크루, 핑크 크루인데 이 핑크 크루가 예, 오천 원이었나? 육천 원이었나? 뭐가 이렇게 많아요?
무엇이 오천 원, 육천 원이요?
요즘 화분이 이렇게 많이
요거는 튼튼인가 트라인가 거기다가 식재해 두신 것 같은데.
그래서 특별히 지금 이 애기는 목대가 있는 아가이기 때문에 딱히 분갈이 전 케어를 맡기지 않아도 되기는 해요.
레드 이글.
되긴 한데 이게 잎사귀 살짝 무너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분갈이 전 케어를 해야 되거든요.
아, 얘도 예쁘다. 레드벨벳 같은. 쟤 뭐야? 원종 아모에나? 에이, 아모에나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있어.
흔히 이제 키우는 이 모양새가 고추장을 제가 아보카도 트리를 되게 좋아하는데 아보카도 트리 되게 유사하게 닮지 않아요?
음, 이렇게 패스.
아보카도 트리하고 오파리나를 꼭 섞어놓은 것 같은 그런 모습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핑크크루는 제가 성공적으로 성공적으로 키웠다 하는 다육이가 예.
아, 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예쁘다.
너무 예쁜 거예요.
미쳐버리겠네. 빨리 골라야 되는데.
이렇게 짧게 자라요. 깔끔하게.
아, 빨리 골라야 이 찜질방 같은 곳에서 나갈 텐데.
너무 예뻐. 매장에 가서 여러분들 직접 구매하게 되시면
어? 얼마 안 됐네.
꽃이
음.
제스타 같은 경우에는
아유, 내 바구니가 너무 초라하다. 아, 여기가 만약에 다육이를 파는 농장이었으면 제가 막 담았을 텐데, 다부님이 키우시던 거니까 아, 남의 거 뺏는 것 같아서 막 못 고르겠어요.
<laughs> 아이고, 조그만 것도 뽑았네.
비싼 거 있을지도 몰라요. <laughs> 어, 쟤 이쁘다. 쟤를 어떻게 뽑아야 되지? 아이고. 아, 더워.
음, 쟤 이쁜데? 요거 이쁜 거 같죠? 요거는 뭐야? 어!
어, 참.
<laughs> 뭐가 있는데? 얘 아르제예요?
네.
아, 어, 얘도 아르제인가? 그죠?
네, 걔도 알지.
아, 그럼 필요 없는데. <laughs> 우리 집에 아르제가 있어.
어, 뽑아서 가면 되지.
네, 아르제 있어요. 아, 이렇게 큰, 아, 비슷한 애구나. 아, 이, 헉, 그러면 여섯 개 됐다. <laughs> 오, 여기도 있어. 어, 잘하고사. 다부님이 또 영상을 찍고 계세요. 나가야겠다. 제가 지금 러블리 로즈가 다섯 개 합식된 게 있거든요. 그런데 조금 빈약하다 생각이 들어서 두 개 정도만 뽑을게요. 얘가 안 나오려고 그러는데. 아따, 뿌리가 실하다. 다시 덮어놔야 돼. 어? 요 가운데서 조금 밀집도가 높으니까 두 개쯤 없어져도 모르겠지? 와.
두 개 뽑았습니다. 아, 이제 다 둘러본 것 같은데
네, 원장님. 오늘 뭐요? 어, 저요? 어, 저 키핑장에 있어요. 오셔도 돼요?
겁나게 바쁘셔.
네.
어? 넌 뭐냐? 핑크스텔라? 있는데 얘 가져갈래. 빨리 고르고 검사 맡아야겠어. 음, 이제 검사 맡아야겠다. 설마 이 중에서 뭐 빼시진 않겠지?
여기도 위에서 공간이
진짜 마지막 랑콤인데, 어, 얘도 이쁜데.
얘가 뿌리가 적응을 못해가지고 하다가 다시 돌아가다가
살로니까? 살로니까. 음,
그게
그래, 그냥 랑콤? 아, 화장품 이름이네. 어,
맞죠? 이거는 보세요. 화분이 밑에 큰 화분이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제가 화분 다 보셨죠? 뿌리가 얼마만큼
음, 나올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이게 이 뿌리가 뿌리가 소리 말해서
뭐야?
내려가고 여기 물을 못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생각 많이 하시는데
일단 랑콤 챙기고.
하는 거 있잖아요. 여기 이게 기가 막히게 내려가 있어요.
예. 엄마?
괜찮아요. 이거는 이렇게 이거는
어? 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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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마. 지구를 드는 줄 알았네. 와, 구멍이 씨, 뭐 두더지굴이 났어. 너무 티난다. 진짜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수저는 제자리에 놓고 오늘 쇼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분갈이 영상으로 올게요.